케이씨대학교 경제학 원론 공부하는 학생들 안녕하세요. 일 교시 지나고 이 교시 수업을 진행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 교시는 우리가 무엇을 공부했는가 한번 리뷰를 해보면은 경제행위란 무엇인가도 공부를 했고, 그리고 경제 주체는 무언가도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제 객체는 무엇인가? 경제 객체는 재화와 용역 서비스가 있었고, 경제 주체는 가계, 기업, 정부, 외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돈을 지불하고 사용하는 여부에 따라서 자유재와 경제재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용역에는 직접 용역과 간접 용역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제 행위는 무엇이고 경제 질서는 무엇인가? 그리고 경제의 경제를 규정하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 그건 첫 번째가 재화의 생산과 소비, 둘째는 하나의 질서, 셋째는 사회적인 것으로 우리가 규정했습니다. 경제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은 희소성, scarcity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선택의 문제와 기회 비용에 관한 공부도 했습니다. 그리고 희소성의 원칙이 뭔가? 경제 원칙에는 희소성의 원칙이 있다. 그리고 경제 원칙 등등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회비용과 선택에 관한 공부도 했고, 그리고 경제학이란 무엇인가? 결국은 수단의 선택에 관한 학문이 바로 경제학이다라고 그렇게 우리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둘째 시간에는 국민경제의 기본 문제와 경제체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경제의 기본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은 어떤 재화를 생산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어떤 재화의 재화를 생산할 것인가 문제고, 둘째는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 생산하느냐에 관한 문제입니다. 셋째, 그렇게 해서 생산된 재화들을 누가 사용하고 처리하느냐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생산에 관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둘째는 그 생산하는 방법에 관한 문제가 있고, 셋째는 그 생산된 재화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소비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국민 경제의 기본 문제는 생산하는 문제, 그리고 소비하는 문제, 그 사이에서 소비와 생산 사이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산하는 이런 중간의 문제, 이 세 가지 문제가 국민 경제의 기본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제활동의 순환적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살펴보면은, 자, 우리 <clears throat> 여러분들 부모가 있는 가게, household가 있죠. 이 가게가 있으면은 여러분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어떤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게는 노동을 기업에게 제공을 하고, 그러면 노동의 대가로서 기업은 가게에게 소득을 제공하는 겁니다. 소득을, 소득을 주는 겁니다. 결국은 돈을 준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노동이라는 그 생산 요소를 갖고 기업에게 노동을 제공하면은 기업은 가게로부터, 결국은 개인으로부터 노동을, 노동을 우리가 서비스로 받아서 사용하면서 그 대가로 월급을 주는 겁니다. 월급, salary를 주는 그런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가게와 기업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 시장을 우리가 요소 시장이라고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요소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기업이, 기업이 어떤 물건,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한 시장을 우리가 생산물 시장이라고 설명합니다. 생산물 시장. 자, 생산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를 사용해야 되는가에 따라서 요소 시장이 있고, 그리고 어떤 기업이 물건, 재화를 생산하면은 생산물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생산물 시장의 기업은 재화를 공급을 하고, 그리고 가게는 그 기업에서 생산하는 재화를 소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화에 관한 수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 쉽게 설명하면 기업이 만들어낸 어떤 제품, 물건이 있으면은 가게는 그 제품을 사기 위해서 매수, 구매하기 위해서 돈을 주고 그 물건을 구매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시장이 하나의 생산물 시장이라면은, 그리고 요소 시장은 그 가게가 갖고 있는 노동이라는 그거를 요소 시장에서 요소 시장을 통해서 기업에게 주면은 기업은 그 노동력을 활용해서 제품을 생산하고 그 대가로 salary, 월급을 주는 이런 시장이 됐습니다. 생산물 시장과 요소 시장이 적절하게 잘 어울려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그게 바로 생산물 시장이고 누구를 위해서 할 것인가? 이게 바로 요소 시장이 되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또 하나의 문제가 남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그런 문제가 남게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경제활동의 순환적 흐름입니다. The circular flow of economic activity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국민 경제의 기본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무한한 욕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원은 한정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 희소성의 문제, scarcity 문제가 발생됩니다. scarcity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그 희소성 때문에 선택의 필요성이 대두가 됩니다. 선택을 해야 되는 어떤 필요성이 대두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 무엇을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what, 아웃풋의 종류와 수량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for whom, 소득 분배의 문제가 있는데 누구를 위해서 생산할 것인가, for whom 있고, 그러면 구체적으로 중간에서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생산할 것인가에서는 경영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생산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기술의 문제가 발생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 경제의 기본적인 기본적인 문제는 인간의 욕망은 무한한 데 비해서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희소성, scarcity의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희소성 때문에 선택의 필요성이 대두되는데, 그러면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What to product. 그리고 소득 분배의 문제, 누구를 위해서 생산할 것인가? For whom to produce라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그 양자 사이에서 how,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생산할 것인가에 관한 얘기가 경영을 어떻게 하고 생산을 어떻게 하고 기술을 어떻게 개발하고 발전시키는가, 이런 문제가 중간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산출량 배합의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투입물 배합의 문제가 있고, 그리고 소득 분배의 문제가 있는 겁니다. 소득 분배, 그리고 산출량 배합, 그 중간에 투입물 배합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산 가능 곡선, Production Possibility Frontier라는 게 입니다. 자, 엑스제와 와이제 두 개를 생산하는 가능 곡선은 이렇게 원점을 향해서 볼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볼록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생산 가능 곡선상의 어떤 점은 생산할 수 있는 재화의 종류와 수량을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생산 가능 곡선은 이용 가능한 자원 및 기술로 생산할 수 있는 엑스, 와이 두 재화의 모든 배합을 보여주는 곡선이 됩니다. 자, 여기서 Y축에 가까운 점은 Y축엔 요 정도 생산하고 X축은 훨씬 적은 양을 생산하겠죠. 그 다음에 있는 점은 Y축에는 좀 줄고 X는 더 늘어났습니다. 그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점은 Y재는 훨씬 더 적어지고 X재는 되게 많아지는 겁니다. 자, 이 생산 가능 곡선상에는 이용 가능한 재원, 자원과 기술로 생산할 수 있는 엑스, 와이 두 재화의 모든 배합을 보여주는 곡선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clears throat> 원점을 향해서 이렇게 볼록하게 되어 있는 이런 곡선을 우리가 생산 가능 곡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경제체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경제체제, 한 나라의 경제를 질서 지우는, 즉 경제 질서를 유지시키는 근본 원리를 우리가 경제체제라고 합니다. 경제생활에 참여하는 사회 구성원들의 상호관계를 규정짓는 규칙이기도 합니다. 자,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질서 또는 원리, 오더와 principle을 경제체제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을 바꾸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경제체제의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시장경제체제와 시장경제체제와 계획경제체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시장경제체제의 두 가지 큰 특징은 생산자는 이윤을 극대화한다. Profit, Profit Maximization입니다. 그리고 소비자, 소비자는 효용을 극대화합니다. Utility Maximization. 자, 생산자라는 거는 프로듀서를 얘기합니다. 생산하는 사람, 생, 프로듀서고 소비자는 consumer가 됩니다. 영어로 하면은 생산자는 물건을 생산해서 팔 때 가능하면은 이윤을 maximization, profit maximization을 하는 것을 하나의 원칙으로 생각하고, 소비자는 그 물, 생산자가 생산해낸 물건을 소비를 하면서 효용을 극대화하겠다는 겁니다. Utility maximization이 소비자는 근본적인 추구하는 그 목적이 되는 거고, 생산자는 어떤 방법인지 물건을 많이 팔아가지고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이 생산자의 기본적인 목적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생산자는 이윤을 극대화하고 소비자는 효용을 극대화하는 이런 시장체제를 소위 어떤 시장체제냐, 소위 자본주의 세계가 이런 건데 이와 같은 거를 시장경제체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시장경제체제와 또 상반된 개념인 계획경제체제는 어떤 것을 얘기하느냐 보겠습니다. 인위적 질서로서의 조직을 갖추고 정부의 계획에 따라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체제를 계획경제체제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계획경제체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것 자본주의 또는 사회주의 또는 공산주의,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좀 다르지만 계획경제를 추구한다는 면에서는 사회주의든 공산주의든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자, 민주주의 사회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자본주의, capitalism입니다. 물적 생산, 물적 생산 수단이, 생산 수단이 개인에 의해서 소유 내지 임차되며 그 개인이 노동자들을 고용해서 최대의 이윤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생산 활동을 하는 교환 경제 조직을 우리가 자본주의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존 바르트라는 사람은 자본주의란 두 개의 상이한 인구군, 즉 지위권을 가지고 동시에 경제 주체인 생산수단 소유자와 무소유의 단순한 노동자가 시장을 통해서 결합하고 협동하는, 그리고 영리주의와 경제적 합리주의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는 하나의 유통경제적 조직을 자본주의라고 존 바르트라는 학자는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본주의를 설명하면은 물적 생산수단이 개인에 의해서 소유 내지 임차되며 그 개인이 노동자들을 고용해서 최대의 이윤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생산활동을 하는 교환경제 조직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존 바르트라는 학자는 자본주의라는 두 개의 상이한 인구군, 즉 지위권을 가지고 동시에 경제주체인 생산수단 소유자와 무소유의 단순한 노동자가 시장을 통해서 결합하고 협동하는, 그리고 영리주의와 경제적 합리주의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는 하나의 유통경제적인 조직을 우리는 자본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자본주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본주의 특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물적 생산수단이 사유, 개인이 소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적 생산수단을 사유하는 것이 자본주의 경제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둘째는 자본주의는 시장경제 또는 유통경제의 형태로 경영이 됩니다. 자본주의는 시장경제 또는 유통경제의 형태로 경영이 됩니다. 그리고 자본가는 재화를 팔아서 이윤을 얻기 위해서 생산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돈벌이가 되지 않으면 절대로 자본가는 투자도 하지 않고 생산도 하지 않는 것이 하나의 그들의 원칙입니다. 그리고 노동력은 상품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취급됩니다. 노동력은 상품과 마찬가지로 취급이 되는 것이 자본주의 경제의 네 가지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하면 물질, 물적 생산수단이 사유화가, 되, 사유화가 되고 자본주의는 시장경제 또는 유통경제의 형태로 경영이 되고 자본가는 재화를 팔아서 이윤을 얻기 위해서 생산을 하고 노동력은 상품과 마찬가지로 취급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자본주의 경제의 특징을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째는 사유재산 제도 및 경제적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사유재산 제도가 개인이 재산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사유재산 제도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경제적 자유도 있어야 됩니다. 둘째는 시장과 가격 기구의 프라이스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해관계의 전달과 조정이 이루어져야 되고 가격 기구를 통해서 재화와 서비스의 매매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셋째는 기본 경제 행동의 원리는 사리의 추구입니다. 사리라는 개념은 개인적으로 이익을 취한다는 뜻입니다. Private profit을 추구를 해야 됩니다. 자, 넷째, 마지막으로 경쟁의 규제가 있어야 됩니다. 경쟁의 규제. 경쟁이라는 장치를 통해서 판매자와 구매자들이 서로 착취하거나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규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본주의 경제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유재산 제도와 경제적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둘째는 시장과 가격기구, 프라이스 메커니즘에 의해서 이해관계의 전달과 조정이 있어야 되는데 가격기구를 통해서 재화 및 용역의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자, 셋째는 기본 경제 행동의 원리, 사리의 추구입니다. Private profit의 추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넷째는 경쟁의 규제가 있어야 되는데 경쟁이라는 장치를 통해서 판매자와 구매자들이 서로 착취하거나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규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본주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해관계 및 수급 조건 변화의 자동적인 조정이 있어야 됩니다. 이해관계나 수급 조건이 변화되면 자동적으로 조정이 있어야 되고, 인간에 대한 인간 통제의 배제, 인간에 대한 통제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원의 효율적 배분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균형의 자동적 조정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나 단점도 있습니다. 소득 분부의 분배의 불균형도 있고, 자원의 불완전한 고용도 있고, 그리고 시장의 실패, market failure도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장점이 있는가 하면은 단점도 있는데, 장점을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은 이해관계 및 수급 조건 변화의 자동적 조정입니다. 둘째는 인간에 의한 인간 통제를 배제를 하고, 그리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며 불균형의 자동적 조정을 있어야 됩니다. 단점으로는 소득 분배의 불균형이 일어나고 자원의 불완전 고용이 일어나고 시장의 실패가 있습니다. Market failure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사회주의 경제는 어떤 건가 한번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혼합경제를 살펴보면서 이 교시를 마칠까 합니다. 자, 사회주의 경제는 socialism economy입니다. 사회주의에 있어서는 공통적인 점은 물적 생산수단의 사유를 부정합니다. Private ownership을, private ownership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이윤의 사적 소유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물적 생산수단의 사유도 부정하고 사, 이윤의 사적 소유마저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사회주의 특징을 한번 보면 첫 번째 특징은 생산, 물적 생산수단의 사유가 부정이 됩니다. 물적 생산수단의 사유가 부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모든 경제활동은 계획경제입니다. 계획경제. 그 다음에 이윤의 사적 소유가 인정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윤의 사적 소유가 인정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주의 사회하에서는 자본가 계급이 소멸한다. 자본가 계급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사회주의의 특징은 물적 생산수단의 사유, private ownership이 부정이 되고, 둘째는 이 사회에서는 계획 경제를 실시하고 이윤의 사회적 사적 소유가 인정되고 있지 않으며 사회주의 사회에서는 자본가 계급이 소멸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소비자와 생산자의 행동 및, 행동 및 자원 분배의 시각에서 본 사회주의를 한번 특징을 세 가지로 한번 나누어서 보겠습니다. 사회주의 경제 체제는 토지, 자본 등 생산수단의 소유를 사회화하기 때문에 사회적 효율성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의 선택이 집합적으로 collective choice가 가정, 소비자의 선택이 집합적으로 가정합니다. 집합적 선택의 선택 원리의 결과 그리고 자원 배분의 효율성이 현저하게 떨어져서 자원 배분의 효율성이 실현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셋째는 집합적 선택의 원리에서 개인적 차원의 교환이 없어야 할 사회주의 경제체제 하에서도 개인의 선호가 다르다면 식품, 의류 등과 같이 분할 가능한 재화의 교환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혼합 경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이 교시를 마칠까 합니다. 그래서 완전 계획 경제적 고유의 특성이 실현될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사회주의 경제 체제하입니다. 자, 그러면 혼합 경제란 뭐냐면은 자본주의 경제와 계획 경제를 믹스시키는 겁니다. 그죠? 소비는 개인적 선호, individual preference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임금은 labor market, 노동시장에서 결정이 되고 생산수단의 사유제도, 프라이빗 시스템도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시장경제 체제의 특징을 두루두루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분배적 불균형을 조정을 하고 그리고 공공재를 공급하면서 독과점 및 경제력 집중을 해소를 하기 때문에 정부의 간섭과 계획적인 요소가 가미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주의 경제와 시장 경제를 믹스해 놨는 것이 바로 혼합 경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어, 이번 시간에 공부한 이 교시 공부 내용은 자, 국민 경제의 기본 문제와 경제 체제를 한번 알아보았고, 그 다음으로는 국민